퇴직 후에 보통 생활비가 얼마나 들죠?
지금 현재 퇴직자들은 월 252만 원 정도 사용하고 계셨고요. 내가 그래도 조금 괜찮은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400만 원 이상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하나은행 돈을 말하다 하나MC 이윤선입니다. 오늘은요, 저희가 그동안 돈을 말하다에서 다뤘던 돈 중에서 가장 현실적인 돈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하나금융그룹 100년 행복연구센터 경은진 연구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은 저희 채널 처음이시니까 구독자분들께 인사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100년 행복연구센터 경은진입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소개 멘트를 봤을 때 하나금융그룹 100년 행복연구센터, 금융의 행복연구라는 게 어떻게 연결이 될지가 궁금하거든요.
사람들이 되게 행복하려고 살긴 하는데 사실 재무 상황이라든지 각 인생의 단계들이 다 다르잖아요. 그때 과연 우리가 어떤 금융 솔루션을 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더 고민을 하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뭐 때로는 좋은 상품으로 아니면 오늘처럼 이렇게 좋은 자리 초대해 주시면 좋은 금융 정보를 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그 은퇴랑 노후 관련해서 좀 보고서를 쓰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서울 수도권 그리고 한 5대 광역시 지금 현재 퇴직하신 분들 1,000명을 대상으로 해서 그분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대한민국 퇴직자들이 사는 법이라는 보고서를 냈는데요.
어떻게 좀 잘 살고 있던가요?
네, 사실은 저희가 좀 염려된 부분들도 있었는데 그분의 일부분들은 또 저희가 그 모습을 통해서 배울 것들이 또 많아서 되게 의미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보통 근데 은퇴를 하고 나면은 좀 소득이 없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는데 다들 좀 궁금해요. 어떤 식으로 좀 풀리고 있는지.
내가 고정적인 수입이 끊기는 기간을 우리가 소득 크레바스라고 하고 있고요. 현재 대한민국 퇴직자들은 한 12.5년 정도의 소득 크레바스를 가지고 계세요. 그러니까 순수 내 돈으로 버텨야 되는 시간이 한 12.5년 정도 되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 기간 동안은 보통 다른 무언가 다른 직종으로 또 이직을 해야 되는 건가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분들이 어떻게 견디고 있는지를 저희가 찾아봤더니 사실은 대부분의 분들이 이제 재취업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셨고요. 일을 하는데 내가 생활비가 필요해서 일을 하는지 아니면 정말 삶의 의미를 내가 찾기 위해서 일을 하는지는 좀 다르잖아요. 그런 면에서 저희가 명명해드렸던 금퇴족이라는 이제 단어가 나오게 되는데요. 금퇴족하고 그렇지 못한 일반 퇴직자하고 가장 큰 차이가 아마 거기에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금퇴족의 반대말은 그러면 흑퇴족인가요?
아이고, 흑태족이라고까지 얘기하면 너무 죄송스럽고요.
<laughs> 네.
그냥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차마 은퇴 준비까지 마치지 못하신 분, 이렇게 표현을 하면 아, 우리 다 그렇잖아요.
그죠. 어떻게 그걸 다 마치겠어요. 저 그럼 궁금한 게 퇴직 후에 보통 생활비가 얼마나 들죠?
네, 맞습니다. 네. 지금 현재 퇴직자들은 월 252만 원 정도 사용하고 계셨고요. 하지만 이게 넉넉한 수준은 아니고 그냥저냥 먹고 살만하다 하셔서 252만 원으로 살고 계시지만 내가 그래도 조금 괜찮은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400만 원 이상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다른 지출이 늘어나면 이제 더 금액은 올라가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친구하고 연을 끊는다든지 <laughs> 이제 돈을 안 드는 여행 뭐 이런 거, 이제 산에 올라가신다든지 이런 취미 생활을 하고 계시죠.
네. 연금이 그럼 보통 어느 정도 나오길래?
지금 연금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아마 국민연금이실 텐데요.
맞아요. 네.
사실 그만큼 든든한 건 맞습니다. 지금 나오는 이분들을 기준으로 해서는 한 92만 원 정도 매월 기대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럼 160을 어차피 벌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필수적으로 내가 이제 이 빈 공간을 어떻게 메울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사실은 가장 크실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그거를 준비해 나가야 된다라는 건 당연한 얘기가 돼버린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많은 분들이 그런 금퇴족 분들의 노후 준비 방법이 좀 궁금할 것 같은데.
첫 번째는 시작을 빨리 하셨고, 네, 맞습니다.
시작, 노후, 재테크 시작, 노후 준비 시작.
두 번째는 내가 시작을 하면서 이제 돈을 불려가야 될 텐데 단지 그냥 예금에만 묶여두는 게 아니라 투자를 활용하셨다라는 거.
네.
세 번째는 내가 그거를 잘 관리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내가 관리를 받으셨다라는 것. 가장 눈여겨볼 만하고 우리가 가장 참고해야 될 것은 내가 생활비의 원천이 되는 것들이 굉장히 다양했다라는 게 좀 주목할 만한 것 같아요. 일도 물론 하지만 내가 예를 들어서 금융상품에서 나오는 연금도 있고 국민연금 당연히 있으시고 그리고 주식의 배당도 조금은 있고 그리고 임대 수익도 조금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만약에 5가지 중에서 한 가지가 끊긴다 하더라도 내가 전혀 삶에 문제는 없는 거죠.
오. 궁금해요. 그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비율이 높았어요?
그 중에서 뭘 것 같으세요?
일단은 <laughs> 일이랑 월세 좀 있으시려나?
그렇죠.
네.
그래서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대부분 사람들이 아마 부동산 임대 수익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부동산 임대 수익은 아주 적었고요.
네.
대부분 62%가 금융자산으로 이루어졌다는 게 굉장히 특이할 만한 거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추천하는 방법 있으세요?
지금 당장 내가 실행할 수 있는 것은 금융상품을 활용하는 방법들, 그러면서 내가 투자의 지혜를 넓혀가는 것들이 아마 가장 기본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노후 준비하면은 그럼 보통 몇 살에 시작을 하는 게 좋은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돈을 모을 수 있는 기간이 얼마나 되지? 그거에 대한 생각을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대학을 졸업을 하고 직장을 들어가서 일할 수 있는 시간들이 사실은 한 20년 정도밖에는 안 돼요.
이제 수명은 늘어났어요.
그렇죠. 근데 그 20년 동안 번 걸 가지고 50년을 내가 살아야 되거든요. 그렇게 생각을 좀 해보시면 내가 20년을 모으는 게 결코 긴 시간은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면 빨리 당장 오늘이라도 준비하고 계획을 세우는 분들이 많아지실 것 같아요.
아무런 준비도 하지 않고 보낸 10년이 <laughs> 이렇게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위원님은 노후 준비 착실히 하고 계세요? <laughs>
이런 조사했는데 노후 준비 안 하고 있다라 그러면, 그리고 금퇴족 안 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직장이기 때문에 세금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은 정말로 가입할 수 있는 만큼 가입하고 있고요.
네.
제가 벌써 직장 다닌 지 꽤 오래됐으니까 그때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아마 기간도 꽤 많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열어보려고요. 지금 열어보면 <laughs> 나중에 제가 꼭 필요할 때 열어보겠습니다.
금퇴족 예약하셨네요.
그럼 예약입니다.
네.
<laughs>
<laughs> 좀 노후 자금 준비에 모범 답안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저희가 조금 다른 각도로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퇴직하신 분들의 거의 80% 이상이 다 재취업을 하시거나 창업을 하셨거든요.
네.
근데 특이할 만한 것은 그분들의 65% 이상이 내가 하고 있었던 일하고 전혀 다른 일을 하고 계세요. 그렇다라는 거는 뭐 다른 해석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내가 지금 살고 있는 모습하고는 사실 조금 다른 모습으로 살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럴 때 정말로 내가 한번 고민해 봐야 되는 것은 투자에 나를 활용하는 방법을 반드시 고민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있는 일은 어떤가에 대한 고민이 따르면 더 좋겠지만 그 전에 내가 정말 매력적인 투자처인가에 대한 고민을 끊임없이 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투자에 나를 활용한다라고 하면 그 어떤 것보다도 돈을 모으고 돈을 절약하는 것보다 확실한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투자에 나를 활용한다는 게 뭔가 좀 이해가 갈 듯 말 듯 하거든요.
아, 뭐야, 저 대답이야 생각하실 수 있어요.
<laughs> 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 고민하시고요. 옛날엔 거기까지만 고민하시고 즐기는데 끝나셨다면 그 취미를 활용을 해서 돈을 만들 수 있는 걸로 연결시키는 거, 이러한 고민들이 습관이 된다고 한다면 분명히 또 다른 정말 인생 이막을 기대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까 금퇴족이 8.2% 정도 된다고 하셨잖아요. 아마 나머지 분들은 다 저와 같은 마음으로 노후 준비는 사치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상황이 펼쳐진 게 아닐까 싶은데 이런 분들에게 좀 한마디 따끔하게 부탁드릴게요.
정신 차려주셔야죠. <laughs> 아니요, 이건 아니고요.
<laughs> 네.
아무리 우리가 얘기해도 몰라요. 조만간 퇴직을 앞두신 분들한테 지금 가셔가지고요. 한번 물어보세요. 은퇴 준비 안 해도 되죠? 라고 하시면 그분들이 정말 따끔한 한마디 해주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게 현실이라는 것만 내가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안 늙을 것 같죠? 내 나이 돼봐요. <laughs>
젊으신 것 같은데요.
아, 네, 고맙습니다.
아, 네.
<laughs>
<laughs> 돈을 많이 갖고 있어도 좀 불안해하지 않는 법을 알아야 된다라고 하셨는데 이게 대체 어떤 의미인가요?
내 돈을 정말 의미 있게 쓰고 싶다. 그런데 또 현실은 1인 가족 되게 많고요. 황혼이혼 되게 많이 늘어나고요. 굉장히 이렇게 얽혀져 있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laughs> 네.
과연 이거를 어떻게 풀 수 있을까? 이게 바로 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 대한 불안감인 것 같아요. 근데 기존 금융상품으로는 해결할 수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맞춤형 상품이 많이 이제 주목을 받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미 활성화되어 있던 상품인데 아직 한국에서는 좀 익숙치 않은 상품이기도 하죠.
그런 게 있어요?
원래 뜻은 믿고 맡긴다라는 뜻이고요. 우리가 부를 때는 신탁이라고 부릅니다. 그 월트 디즈니라든지 마이클 잭슨 이런 분들이 사전에 다 준비를 해놨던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내가 제정신일 때, <laughs> 돈에 대한 문제가 생기지 않았을 때 내가 나중에 문제가 생기면 이렇게 써주세요 라고 이렇게 맡기는 거거든요.
제정신이. <laughs> 네. 네.
그러면 나중에 무슨 일이 생기다 하더라도 그것을 맡은 금융회사라든지 거기서 정말 그 뜻대로 잘 돈을 배분을 해주는, 사실은 이제 고령화가 되면서 우리가 가장 신경 써야 되는 건 어쩔 수 없이 치매 인구들이 많이 늘어날 거거든요. 그분들이 적절할 때 내가 치료비를 잘 받을 수 있게 하는 거, 그리고 내가 인지 능력이 떨어졌을 때 내 생활비는 어떻게 할 것인지, 상속 문제라든지 증여 문제가 많이 발생했을 때 어떻게 이것을 갈등을 줄일 수 있는 것인지, 이런 걸 해결할 수 있는 게 신탁이라는 상품이고요. 아직은 익숙치 않지만 제가 봤을 때 고령화 사이에서 뭔가 솔루션이 될 수 있는 좋은 대안인 것은 맞습니다. 요새 나라에서도 계속 신탁에 대한 걸 언급을 하시더라고요. 분명히 우리 모두 한 번쯤은 내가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자, 저희 하나은행 돈을 말하다에서는요, 이번 시간부터 구독자분들의 질문을 받아서 직접 여쭤보는 코너를 마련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첫 시간이다 보니까 하나 MC의 권한으로 제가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 질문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계속 은퇴와 노후에 대한 이야기 오늘 나눠봤는데 사실 저는 프리랜서여서 수입이 굉장히 들쑥날쑥하거든요. 뭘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좀 뭘 추천해주고 싶으세요?
프리랜서뿐만 아니고요. 사실 저희가 가장 알려드리고 싶은 분들이요, 대한민국 여성분들에 대한 거예요. 어떤 통계를 보면 세상에서 가장 오래 살 수 있는 사람들이 이제 대한민국 여성이다, 이런 통계들이 나오거든요.
그냥 여자도 아니고 대한민국 여자.
대한민국 여자입니다.
<laughs> 네.
우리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특히 이렇게 또 아름다운 미모를 가지신 분들은 <laughs> 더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죠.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오래 살아야죠. <laughs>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까지 보면 내가 모든 연금 상품을 가입을 하더라도 배우자 명의로, 그리고 배우자가 사망할 때까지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게 사실이에요.
네.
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에 대한 연금 준비는 전혀 되어 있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는 첫 번째는 결혼을 무지무지무지무지 잘하셔야 돼요. 지금 살고 계신, 지금 결혼하시는 그분하고 사실 노후 기간을 굉장히 많이 보내셔야 되거든요. 나하고 정말 잘 맞는 사람하고 결혼을 하신다면 행복한 노후 준비의 시작은 됐어요. 근데 두 번째는요, 그분하고 정말 행복하게 같이 산다 하더라도 네 건 네 거, 내 건 내 거, 다른 건 다 합치세요. 하지만 노후 준비만큼은 내 노후 준비는 따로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이유는 남자보다 여자들이 훨씬 더 많이 사셔야 되기 때문이에요.
평균 수명 길긴 하죠.
예. 그리고 대부분 직장을 다니면 국민연금은 필수로 가입이 되시는데 여성분들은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가정주부나 프리랜서들이나 내가 가장 먼저 하실 수 있는 가장 가성비가 높은 게 뭐냐라고 한다면 여러 가지 대안이 있긴 하겠지만 국민연금이에요.
국민연금.
네. 국민연금은 사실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많지만 가장 큰 장점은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물가상승률을 반영해서 연금을 지급해준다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
아, 그러면은 물가 상승률 반영해서 계속 오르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죽으나 사나 내가 죽기 전까지는 계속 연금이 나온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뭔가 다른 여력이 있으시다라고 그러시면 한 손에는 국민연금을 꽉 잡으시고요. 나머지 한 손에는 나의 연금 자산을 점점 불려나가시면서 내가 세상을 이제 호령하실 준비를 하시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그러면 오늘 바로 전화해가지고 임의가입이라고 하셨죠?
네. 네, 맞습니다.
네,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구독자분들의 궁금증 저희가 해결해 드리고 있거든요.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물어봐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 하나은행 돈을 말하다의 공식 질문 마지막으로 드려볼게요.
네. 네.
우리 경은진 위원님에게 돈이란?
돈이란 행복이다? 저희가 행복연구센터라는 이름을 지으면서 행복은 사실 내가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습관도 중요하고요. 그 행복을 어떻게 키워나가는 기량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돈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내가 돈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 돈을 어떻게 다뤄야 되는 것도 다 습관에 의해서 나오고요. 그 돈을 내가 지킬 수 있는 만큼 키워나가는 것도 사실은 기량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 저희가 간단히 금퇴족 이야기 드렸는데 그 중에 나한테 가장 좋은 것들 한 가지씩만이라도 지금 당장 실천을 하신다면 아마 미래의 훌륭한 금퇴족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오늘 앞으로의 인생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100년 행복연구센터 경은진 연구위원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돈을 말하다는 계속됩니다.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
네, 하나은행 유튜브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많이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